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맞다의 랩이에요. 만나도 만나도 또 반가운 우리 사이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복습을 잘해오신 분들은 이번 4단원이 와 진짜 쉽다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래도 혹시 복습이 조금 부족하신 분들이 계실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반복적으로 넣어야 될 내용들을 그냥 다 넣었었거든요. 그래서 조금 이제 너무 잘 아는 내용이다 그러면은 좀 빨리 감기 하셔도 충분하실 것 같아요. 자, 요번 강도 시작해 볼게요. 자, 88강은 맞춤형 화장품의 이해 중에서 제품 안내, 그 부분의 맞춤형 화장품 안전기준의 주요사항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단원의 시작은 뭐였죠? 네, 키워드 개요, 학습 목표였습니다. 키워드를 볼까요? 위생관리, 혼합, 소분 장소, 장비 및 도구의 위생환경 모니터링, 이런 키워드들을 잘 기억하시고요. 개요를 볼까요? 제품 안내를 위한 맞춤형 화장품 조제 관리에 필요한 시설, 작업자, 장비 등의 위생 안전관리에 대한 내용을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목표를 볼까요? 화장품 법에 근거해서 맞춤형 화장품의 안전 기준을 기술할 수 있어야 됩니다. 위생과 안전에 관한 우리의 상식이 있지만 그 상식이 아니라 화장품 법에 근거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맞춤 화장품 장의 위생관리 표준 절차 SOP를 설계하고 이에 따라 판매장의 위생을 관리할 수 있어야 됩니다. 화장품법 및 규정에 따라 맞춤형 화장품 혼합 및 소분 장소와 이를 위한 장비 및 도구 등의 위생 환경을 모니터링할 수 있고 각 장소와 장비의 도구의 오염 여부를 확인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거 뭐죠? 네, 판매장, 우리가 이제 영업하는 데 사용하게 된 그 판매장의 시설이나 기구를 잘 관리해라. 깨끗하게 잘 관리해서 보건상의 어떤 위해가 없도록 잘 관리해라. 이게 학습 목표예요. 네, 이번 강의의 내용들은 굉장히 많이 해온 거기 때문에 또 짧게 짧게 쉽게 쉽게 패스 패스 하겠습니다. 작업장의 시설 기준, 맞춤형 화장품의 작업장의 시설 기준이에요. 자, 맞춤형 화장품의 품질이나 안전 확보를 위해서 이런 시설들을 갖춰야 되는데 어떤 시설이죠? 맞춤형 화장품 혼합 소분 간의 공간은 다른 공간과 구분, 구획. 자, 복습해 볼까요? 구분은 뭐죠? 줄, 선. 그죠? 그런 것들로 구분하는데 대신 충분한 간격을 둬서 서로 혼동이 되지 않도록 하는 거. 구획은 뭐였죠? 벽이나 칸막이, 네, 어떤 물리적으로 정확하게 차단이 돼 있어요. 뭐 에어 커튼 같은 것도 있었죠. 그래서 교차 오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해주는 게 구획이었습니다. 맞춤형 화장품 간 혼입이나 미생물 오염 등을 방지할 수 있는 시설 또는 설비, 이런 것들 갖춰야 되죠.
맞춤 화장품의 품질 유지 등을 위해 시설 또는 설비에 대해 주기적으로 점검 관리하는 것. 이게 기본입니다. 기본. 위생과 안전에 관한 기본. 그래서 CGMP 우리 보시면 거기에 그 건물이나 시설, 작업소 뭐 이런 거와 관련된 가이드라인들이 다 있었죠. 그리고 맞춤 화장품 지금 식약처에서 나온 가이드라인, 거기에 또 부록 24에 보면 맞춤 화장품 가이드라인이 있죠. 그 부분들을 이제 살펴보시고 실제 업무에서 그 시설 기준에 맞춰서 시설을 만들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설 위생관리에 대해서 볼까요? 위생관리 표준 절차를 설계를 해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시설 위생관리 SOP에 대한 사항을 있어야 되는데 SOP 뭐죠? 표준 작업 지침서예요. 굉장히 복잡하게 써놨지만 네, 절차서죠. 자, 맞춤형 화장품의 품질 유지 등을 위해서 시설 또는 설비 등에 대해 주기적으로 점검 관리하는 내용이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또 청소나 소독 방법, 우리 이미 다 배웠어요. 세 번째 과목에서 이미 여러 번 배웠던 것들, 또 위생관리 점검 시기나 방법에 관한 그런 사항들이 이 표준 작업 지침서에 다 들어가 있어야 되겠죠. 방충 방서 대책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작업자는 어떻게 위생관리를 하죠? 네, 혼합 소분 시에 위생복 마스크, 필요하다면 마스크를 착용을 하죠. 이왕이면 쓰면 좋아요. 필요시 이렇게 써있지만 어쨌든 마스크를 쓰는 게 훨씬 더 위생적이겠죠. 그리고 피부 외상이나 증상이 있을 때 건강 회복 전까지는 혼합 소분 행위를 금지합니다. 네, 반드시 회복을 해야 돼요. 또 혼합 전후 손소독 및 세척 해야 되는데 일회용 장갑을 낄 때는 뭐 제외된다 그랬지만 일회용 장갑을 껴도 손을 씻는 것은 좋겠죠. 그리고 손 씻는 방법과 관련된 그것들이 있잖아요. 뭐 여기 뭐 손톱 씻고 뭐 이렇게 손바닥 씻고 하는 것들, 그런 그 손을 씻는 것과 같은 그런 절차가 써 있는 문서들 또는 그림들 이런 것들을 이제 비치를 해놓으면 좋겠죠. 그 작업 중에 주의사항 이런 것들을 잘 지키는 게 이제 작업자의 위생관리에 해당되겠습니다. 자, 맞춤형 화장품 혼합 소분 장소와 이를 위한 장비 및 도구 등의 위생환경 모니터링과 관련된 내용을 살펴보실 텐데요. 그 중에서 이제 첫 번째 혼합 소분 장소의 위생관리를 이제 세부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앞에 내용하고 이제 다 겹치는 내용인데요. 이거를 조금씩 다 분리를 해놨어요. 복습, 이게 어차피 실무적으로 들어가면 전체가 다 하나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시험에서 조금씩 구분을 해놨으니까 이 구분의 상태로 조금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맞춤 화장품 판매 업소 내 혼합 소분 장소의 위생관리 주의사항, 네, 이미 다 알고 계시죠? 그거에 맞춰서 하면 되고요. 판매 장소하고 소분 장소 구분 구획해야 됩니다.
네, 우리 약국을 생각하시면 제일 좋다 그랬죠. 앞으로 우리가 운영하게 될 맞춤형 화장품 판매 업장은 약국과 굉장히 비슷한 형태를 취하리라고 지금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조제실, 혼합과 소분을 하는 조제실이 따로 있고, 그다음에 고객 상담이나 또 다른 어떤 뭐 이런 그 약국처럼 이렇게 벌크나 이런 제품들이 포장 용기나 이런 것들이 좀 이렇게 전시되는 그런 외쪽 그런 구역으로 이렇게 나뉘게 될 것 같아요. 자, 적절한 환기시설 필요하겠죠. 그 다음에 작업대나 바닥, 벽, 천장, 창문 깨끗해야 되게요. 혼합 전에 손 세척 소독 좀 전에도 말씀드렸죠. 작업자의 위생하고도 관련이 있었습니다. 방충 방서 대책 반드시 필요하고 점검하고 확인하는 과정도 꼭 필수적입니다. 그래서 위생, 뭐 안전 이런 게 나오면 차단하고 주기적으로 점검, 확인, 이게 기본이라는 거를 기억하세요. 자, 이번에는 장비와 도구의 위생관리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뭐 여기 사용 전후 세척 등을 통해 오염 방지라고 말씀드렸죠. 모든 도구나 장비 그리고 혼합에 담는 데 사용되는 포장 용기들 전부 다 세척을 잘 해야 됩니다. 그리고 사용이 되는 세척제, 소독제 잔류하거나 표면 이상을 초래해서는 안 된다고 했어요. 세척을 했죠? 그러면 일단 건조를 잘 해야 됩니다. 그래서 물에 젖은 상태로 또는 세제가 남아있는 상태로 다음 작업을 하지 않도록 해야 되고요. 자외선 살균기 요새 이제 필수적이죠. 자외선 살균기를 사용을 할 때 적당한 간격을 두고 서로 겹치지 않도록, 우리 왜 그 휴게소 같은 데 가면은 자외선 살균기 있는데 컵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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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겹쳐놨잖아요. 컵. 그러면 이게 과연 살균이 잘 됐을까 싶죠? 안 되죠. 이렇게 컵도 다 따로따로 이렇게 놔야 되듯이 장비도 서로 겹치지 않게 이렇게 보관해야 됩니다. 그리고 자외선 램프의 청결 상태 반드시 확인해야 돼요. 자외선 램프가 엄청 더러운데 이게 살균이 잘 될 리가 없겠죠. 네, 그 위생환경 모니터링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살펴보겠습니다. 자, 혼합 소분 장소가 위생적으로 유지되는 거 중요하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죠? 주기를 정해서 판매장 등의 특성에 맞도록 위생관리를 해야 될 거. 최소한 한 달에 한 번은 전체가 다 대청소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관리를 해야 됩니다. 맞춤 화장품 판매 업소에서는 작업자의 위생, 작업 환경 위생, 장비 도구의 관리, 그리고 맞춤 화장품 판매 업소에 대한 위생 환경 모니터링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그 결과를 기록하는 거. 그렇게 해서 판매업소의 위생이 잘 유지될 수 있도록 관리를 해야 되겠습니다.
네, 깨끗하게 환경을 유지하는 거는 기본이에요. 굉장히 기본이 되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상식적인 수준에서 이 내용들을 이해하시면 되고요. 이와 관련된 내용들은 사실 단답형으로 나올 확률은 거의 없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객관식으로 출제가 됐을 때 우리가 위생환경을 어떻게 잘 유지해야 되는지와 관련된 사항들을 이해하고 넘어가시면 되니까 굉장히 쉽게 끝나실 수가 있죠. 자, 다음 강의에서도 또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
이번 시험은 맞다 맞다.
아맞다와 함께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